려하.
안녕하세요, 려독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CPU를 데리고 왔어요. 바로 인텔 1850K입니다. 짠! 겉박스부터 특이하죠? 마블 빨아면 아주 환장할 것 같은 디자인이네요. 어벤져스 주인공들이 화려하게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 여기 공사를 하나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암튼 game not included 문구가 보여요. 설마 이 그림 보고 게임도 같이 주나? 라는 사람이 정말 있을까 싶은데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문구를 넣었겠죠. 암튼 인텔 i9 1850K가 겉만 화려한 속빈 강정인지, 화려한 박스만큼 성능도 화려할지 같이 한번 보시죠. 리뷰에 앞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오늘 소개하는 인텔 i9 1850K는 PC디렉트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 테스트를 진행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최근 지인들한테 들은 소식으로는 중국의 경우 가짜 CPU가 유통된 사례가 있다고 하니까 꼭 믿을 수 있는 매장에서 정품 CPU를 구매하세요. 그런 곳이 어디냐? 바로 여기 려독컴퓨터! 3년 동안 AS를 확실히 받으실 수 있고 무엇보다 안정적이니까 더더욱 정품을 써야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이제 시작할까요? 1800K도 아니고 1850K라는 독특한 네이밍을 가진 CPU인데요. 8월에 출시된 신제품 CPU답게 커뮤니티와 각종 뉴스를 아주 뜨겁게 달구고 있어요. 사실 좋은 의미로만 이슈되는 게 아니라 약간은 안타깝기도 합니다. 1900K에서 수율이 안 좋은 녀석들을 골라서 새로운 라인업으로 급하게 채워넣은 거다. 1850K가 1900K로 출시했어야 됐고 원래 1900K는 그냥 한정판으로 출시하는 게 맞는 그림이었다. 이런 뭐 별의별 말들이 참 많아요. 여기서 말하는 수율이 뭐냐? 제가 또 먹는 얘기 하게 되는데 죄송해요. 아무튼 어쨌든 제가 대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대게도 계절에 따라서 살이 꽉 차고 덜 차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수율이라고 해요. 수율이 좋으면 먹을 게 많고 안 좋으면 먹을 게 없고, 암튼 제 뇌피셜로다가 예상을 좀 해보자면 1900K의 성능이 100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생산하는 과정에서 모든 1900K의 성능이 100이 되어야 1900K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할 수 있겠죠. 생산 과정에서 수율이 안 좋아서 95, 97, 98의 성능이 된 제품들은 100의 성능이 어쨌든 안 나오니까 1900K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제품들은 폐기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수율이 낮은 제품들이 1000개 중에 1개면 상관이 없는데 100개 중에 10개, 20개 이렇게 나오면 말 그대로 그냥 잣대는 거예요. 왜냐? 이 수율이 낮은 제품들도 생산의 비용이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그냥 폐기하면 피해가 너무 크니까, 손해를 겁나게 보니까 낮은 네이밍으로 이렇게 새롭게 제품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사실 웬만해서는 이러지 않는데 1900K를 생산할 때 수율이 떨어지는 제품들이 상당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1850K라는 제품을 주력으로 만들고 1900K는 1850K 중에 수율이 좋은 제품들을 가지고 1900K라는 한정판 에디션의 개념으로 판매를 했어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가 제 뇌피셜이고요. 많은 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확실히 출시 상황과 CPU 벤치 결과들을 보면 이런 의견들이 뭐 아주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닌 것처럼 들리긴 합니다. 스펙도 미묘하고 발열 문제도 있고 하니까 말이죠. 그렇지만 역시 정확하게 보려면 직접 만져봐야 되겠죠. 남들이 말하는 것들을 필터링도 없이 듣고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테스트 결과에 앞서서 CPU의 스펙부터 보실까요? 인텔 10세대 i9-10850K는 2020년 8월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9월 22일 오후 5시 기준으로 샵다나와 최저가 59만 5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10코어 20스레드에 기본 clock 3.6GHz, boost clock 5.2GHz, TDP는 125W입니다. 1900K와 비교했을 때 기본 clock과 boost clock 모두 0.1GHz씩 낮은 동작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정도로 스펙 소개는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테스트 프로그램으로 CPU를 한번 갈궈보겠습니다. 과연 불량 감자라는 불명예를 씻어낼 수 있을지, 어벤져스 에디션은 단지 눈속임용인지 확인해 봅시다. 테스트 시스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테스트 진행은 전력 제한 해제를 한 상태에서 벤치 프로그램과 게임을 실행했고, 성능 비교를 위해서 전력 순정 상태에서도 일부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CPU-Z 테스트예요. 1700K와 비교했을 때 싱글 코어는 평균적으로 약 6% 정도, 멀티 코어는 무려 20% 정도 향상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1900K의 점수를 볼까요? 1850K가 1900K보다 떨어지는 건 맞지만 1%에서 3% 정도의 거의 차이가 없는 동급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zip 테스트입니다. 1700K와 비교했을 때 압축에서 4%, 압축 해제 20%, 종합 점수 14% 높은 결과를 냈어요. 1900K의 점수를 볼까요? 여기서도 2에서 3% 정도 1900K가 앞서지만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이번엔 1850K CPU를 가지고 5.0까지 오버도 하고 램도 4200으로 올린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오버한 결과 1850K 순정 상태와 5.0 오버 시스템을 비교했을 때 순정 상태보다 약 12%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다음은 AIDA64입니다. Latency가 60.8 nanosecond 속도로 나왔어요. 마이크론 순정 3200 램으로 테스트를 해서 그렇지 시금치 3200 국민오버로 테스트를 하면 52에서 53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AIDA64 테스트도 CPU와 램 오버를 할 경우 얼마나 더 빨라지는지 궁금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마찬가지로 CPU 5.0에 램 4200인 상태에서 latency가 42.4 nanosecond까지 빨라졌습니다. 약 33%나 latency가 쪼여진 건데요. 램 오버로 성능 향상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다는 점을 볼 수 있었어요. 다음은 블렌더 테스트입니다. 1700K 대비 33초 정도 빠른 렌더링 속도를 보여줬어요. 1900K의 2분 4초 05와 비교해도 약 3% 정도 떨어지는 수치입니다. 5.0 오버, 4200 램오버 상태에서 블렌더 테스트를 추가로 해봤어요. 2분 1초 76으로 순정 상태와 비교해서 약 6초가량 빨라졌네요. 다음은 3D마크입니다. 3D마크는 전력 제한 해제를 한 상태에서와 순정 상태에서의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눈에 알아보기 쉬울 것 같아서 둘 다 테스트를 해봤어요. 점수는 각 항목당 약 20에서 30점 정도 차이가 나는 정도로 크지는 않지만 분명 성능 향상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파이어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임스파이와 마찬가지로 파스도 전력 제한을 해제했을 때 결과값이 더 높아졌네요. 이제 게임 테스트인데요. 벤치 프로그램 결과값이 다양한 값을 얻기에는 훨씬 좋을지 몰라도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우리는 뭐다? 게이머다. 게임으로 한번 알아봅시다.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입니다. 왜 풀오버로 안 하냐라고 하지 마세요. 낮은 사양의 CPU나 그래픽카드 테스트할 때 국민 옵션으로 했으니까 이게 구독자분들이 보기에 편하실 것 같아서 한결같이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합니다. 순정 상태와 전력 제한 해제 상태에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네요. 그래도 성능 향상이 있었다는 팩트만 챙기는 걸로 해요. 다음은 디비전2입니다. 디비전2에서는 그래도 눈에 띄게 높아지긴 했네요. 총점에서 약 500점, 평균 프레임은 5프레임 정도 올라갔어요. 자, 뜨거운 감자, 논란의 중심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요즘 인텔의 행보는 참 칭찬을 했다가는 돈 먹었냐는 오해를 들을까봐 좋은 소리를 못하겠어요. 오늘 리뷰한 1850K도 1900K 출시하려고 무리하게 수율을 높이다 생겨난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싶어요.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선발 출전 선수를 잘못 내세운 것이 아닌가 싶어요. 커뮤니티와 뉴스에서 말하듯 1900K는 한정판으로 1850K를 1900K 포지션으로 내놨으면 더 납득이 갔을 것 같네요. 그래도 벤치 프로그램과 게임 테스트에서 보셨듯이 1900K랑 비교했을 때 약 2에서 3% 정도밖에 차이가 없다는 게 놀랍습니다. 결론입니다. 협찬받았다고 해서 안 좋은 걸 좋다고 거짓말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1850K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가 부품이든 고가 부품이든 상관없이 가성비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현재 1900의 가격이 58만원, 1850K의 가격이 59만 5천원, 1900K의 가격이 72만 4천원인 걸 생각하면 1900 순정 살 바에는 2.5%, 약 15,000원 정도 더 주고 1850K 사서 순정으로 사용을 할 것 같고요. 1900K 사서 국민오버에서 사용할 바에는 무려 18% 정도 저렴한 1850K 사서 국민오버에서 쓸 것 같아요. 40에서 50만원 넘는 메인보드 사서 극오버 땡기실 분들은 1900K 구매하시고요. 30만원대 이하의 메인보드 구매하셔서 국민오버만 땡기실 분들은, 혹은 1900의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1850K 구매하세요. 아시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